아, 근데 지금 본부 발주형하고 그 회사 발주형하고 좀 잘린 것 같거든요. 그 고객 번호가 1571025470 정도 되고요.
김성원 씨,
네?
이리 와보세요. 보고서 제출하라고 한 거 어떻게 됐어요?
아, 아직 못했는데.
아직? 내가 오늘 오전까지 하라고 하지 않았나?
죄송합니다.
아니, 회사가 놀이터예요? 아, 진짜. 아, 따라오세요. 아, 자기야, 미안해, 미안해. 아, 자기야, 미안해.
그렇게 심하게 혼내면 어떡해.
미안해, 놀랬지?
그게 아니라 사람들이 눈치챌까 봐 그랬지.
에이, 아무도 눈치 못 챘어. 아, 내가 너무 보고 싶어서 그랬지. 자기는?
나도 너무너무 정말
어? 두 분 여기서 뭐 하세요?
너무 보고서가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부터는 보고서 제출 똑바로 하세요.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근데 과장님 따라서 몰래 소은 씨 밖에 나온 거 보니까 담배 피나 봐.
아니에요.
저 눈치 빠르죠? 딱 걸렸어, 소은 씨? 필 수도 있지 어때? 비밀로 줄게, 비밀로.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너무 많이 피지 마. 끊어, 끊어, 끊어.
뭐야? 우리 언제부터 손잡고 있었어?
뭐?
주대리님 손잡은 거 본 거 아니야?
아니야. 류대리 쟤는 눈치 없어서 못 봤을 거야. 쟤는 봤으면 바로 얘기했을 거야. 눈치 없어서. 못 봤어. 절대 못 봤어.
아, 그래도 불안한데. 혹시 모르니까 오빠가 가서 입막음 좀 해.
알았어. 내가 가서 할게. 류대리.
어, 예.
오, 요즘에 열심히 해. 어?
감사합니다.
내가 그런 의미로 뭔가 좀 해주고 싶은데 원하는 거 없어?
갑자기요?
아니 뭐 인센티브 같은 거지. 류대리만.
그러면
아, 얘 비싼 거 고르는 거 같아.
예.
아, 고민하던 게 여기였어. 버거리.
아, 예. 여기가 아메리칸 스타일 수제버거인데요. 가격도 4,900원부터 먹을 수 있고 가성비 굉장히 괜찮습니다.
오, 그래. 오늘 류대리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시켜. 우리 것도 마음대로 시켜도 돼.
오? 알겠습니다. 진짜 맘대로 먹어도 되죠? 예. 자, 그럼 시키고 올게요. 오, 신메뉴가 나왔네? 그럼 먹어봐야지. 단품으로 하나 먹고 이렇게 하나 더 먹어야지. 그리고 과장님은 요거 좋아하시겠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마음대로 시키라고 했다고? 진짜 마음대로 다 시켰네.
네.
아니야, 먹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오, 햄버거 야르. 진짜 맛있다.
그런 것 같지.
안 드세요?
아, 먹어야지.
네.
먹자.
주세요.
맛있어요.
어. 음, 맛있다.
맛있는데요?
이게 100% 소고기 패티여가지고 육즙이 가득하고 빵도 일반 슈퍼에서 빠는 빵, 아니?
응?
슈퍼에서 빠는 팡, 아니, 슈퍼에서 빠는 팡, 어? 슈퍼에서 빠, 아니,
빵, 빵, 빵.
슈퍼에서 파는 빵, 슈퍼에서 파는 빵이랑 차원이 다르다고. 이게 브리오슈번이라고, 빵이 진짜 맛있는 거예요, 이거.
류대리 눈치 못 챈 것 같은데. 아, 맛있겠다. 이건 뭐야? 아, 양념도 계시네. 어? 추러스도 있네. 추러스 좋아하잖아. 맛있네. 음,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추러스.
모른다고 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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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가 말해봐.
내가 어떻게 말해? 오빠가 말해.
자기가 말해. 지금.
아, <clears throat> 그 류대리님 다른 게 아니라
갑자기 이렇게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저한테 왜 이러시는지 솔직히 저 다 알아요.
아, 그치?
역시 다 알고 계셨군요.
아이, 제가 그래도 이렇게 눈치 없는 바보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말인데 류대리님,
아이, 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진짜 어디 가가지고 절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제가 비밀 지킬게요. 근데 얼마나 됐어요?
3달 정도?
3달. 3달이면 끊어보세요, 담배.
네?
근데 몸에도 안 좋은 걸 왜 늦게 배우셔가지고.
내가 류대리 눈치 없다고 했지.
아, 그래도 어디다 얘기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비밀은 꼭, 예, 얘기 안 할게요.
네.
근데 끊어보시는 건 어때요? 예.
그럼 승호 씨 담배 끊으세요.
몸에 안 좋으니까.
네, 끊어볼게요.
그러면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